탕수육, 부먹, 찍먹. 케케묵은 논쟁이지만 여지껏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음식 논쟁계의 스테디셀러. 이걸로 종결시킬 수 있을까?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
중식조리 기능사 실기시험에 탕수육 소스를 붓지 않으면 미완성으로 점수가 차감이 된다고 하네요. 부먹이 정답이라는 걸 자격증 실기시험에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부먹 추종자들의 쏟아지는 환호와 찍먹파들의 절규. 정말 소스를 붓지 않았다고 감점을 시킬까? 탕수육은 중국어로 탕추러우, 추리지, 꿔바로우, 라오러우 등으로 불리는데 고기튀김에 살짝 새큼하게 끓인 소스를 끼얹은 요리다. 침 흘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탕수육 소스, 중식조리기능사 시험지에는 뭐라고 적혀 있을까? 소스는 달콤하고 새콤한 맛이 나도록 만들라는 말 이외에 별다른 말이 없다. 지금이 딱 전문가 등장할 타이밍. 요리학원에선 어떻게 가르칠까?
저는 붓는 걸로 알려드립니다. 예전부터는 탕수육이 이제 부어 먹는 게 기본이었기 때문에.
실제 학원에서는 본래 탕수육 레시피에 맞게 부먹으로 가르친다고 하는데 감점 여부는 선생님도 알 수 없다고 한다. 중식조리사 시험을 담당하는 한국산업인력공단의 감점 여부를 물어보기로 했다. 아쉽게도 채점 기준에 해당하는 부분이라 답해줄 수 없다는데 탕수육 소스를 붓지 않으면 진짜 감점이 되는지는 공식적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상황. 아쉬운 마음에 요리학원에 다시 질척거려보기로 했다.
자격증 같은 경우는 사실 정해진 대로 저희가 내야 되기 때문에 감독관이 오늘은 부어서 제출하세요라고 하면은 그 시험은 그게 맞는 겁니다.
요리학원 관계자에 따르면 간혹 소스색을 확인하고자 소스를 따로 제출하라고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한다. 즉, 소스를 안 부었다고 감점이라기보단 당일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 변할 수 있는 부분이었다. 그건 그렇고 찍먹은 어쩌다 생겨났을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바삭함에 대해서 중국 요리지만 중국 본토 사람보다 더 많이 그런 거를 강조를, 버무려 놔서 배달을 하게 되면 겉에가 물렁물렁해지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많은 일조를 한 것 같은데요.
본래 소스에 볶아 먹는 요리지만 배달이라는 상황에 따라 바삭함을 좋아하는 취향에 따라 생겨난 찍먹. 하지만 부먹이냐 찍먹이냐 눈앞에 탕수육이 없으면 무의미한 논쟁일 뿐. BTS의 슈가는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그걸로 싸울 시간에 하나라도 더 먹는 게 유리하다. 이럴 슈가. 너무 맞는 말이야.